사무엘상 삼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사무엘서를 살피고 있는데요. 오늘은 삼 장에 있는 말씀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무엘이 등장하는데 이 사무엘에 대하여 이야기하기를 이 아이 사무엘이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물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어느 한 사람이 갑자기 등장하거나 어떤 사람이 어떤 영적인 능력을 받거나, 갑자기라고 하는 말은 어, 알맞지 않은 단어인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나라는 존재가 어, 내일을 살아가게 만들고 내일을 충실하게 살아가는 내가 하루하루 쌓여서 또 다른 준비되어진 인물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실 때에 서른 살 어른 예수로 보내지 않았습니다. 어린 아이로 태어나게 하셨고 그 예수님이 성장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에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은 이 사회성을 가진다, 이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월트 브루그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했던 말인 것 같은데요. 이 말은 우리가 뻥튀기 기계에 재료를 넣고 이렇게 펑 튀기면 전혀 다른 어떤 그 과자가 나오잖아요. 변, 변형되어진 이렇게 과자가 나오는데, 하나님은 그런 방식으로 갑작스러운 변화라든지 능력이라든지 인물을 키워내지 않는다는 것이죠. 어린 사무엘도 갑자기 그가 성장했거나 갑자기 영적인, 영적인 사람이 되었거나 뭐 이렇게 갑작스럽게 그가 지도자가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도 성장 과정이 있었고 그 어린 성장 과정을 통하여 지도자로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일 절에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나니라 라고 하는 표현은 그런 말인 것입니다. 사무엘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존경할 만한, 존중할 만한, 믿을 만한, 신뢰할 만한 그런 영적 지도자로 성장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단에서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과 브엘세바라고 하는 것은 뭐 이렇게 부산에서 서울 혹은 목포에서 서울까지라고 말할 때에 우리나라 전체를 이렇게 지칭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전체를 이야기할 때에 단에서부터 브엘세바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두 지명을. 엘리의 두 아들들은 모든 이스라엘에서 악명을 떨쳤어요. 반면에 사무엘은, 어린 사무엘은 점점 자라가면 자라갈수록 대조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엘리의 두 아들들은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지만 사무엘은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하는 인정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환경을 탓하는 것은 핑계일 뿐입니다. 뭐 잘못된 아버지 밑에서 혹은 올바르지 못한 아버지 밑에서 엘리의 두 아들, 아들들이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말도 사무엘을 보면 이렇게 잘못되었죠. 같은 환경에서 자랐으니까. 오늘 말씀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라는 말이 나오고 삼 장 이 절에 보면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 가서라고 하는 말이 함께 연이어서 나옵니다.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져 갔다라는 말은 육체적으로 쇠약해졌다라는 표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영적으로 몰락해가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한 암시적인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삭, 야곱의 아버지 이삭이 하나님의 복을 나누어 주는 일을 바르게 사용하지 못했을 때 성경의 표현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눈이 어두워, 육체적인 어떤 노쇠함의 표현이지만 그 당시 이삭이라고 하는 그 존재가 하나님께서 명하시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영적인 판단력이 흐려진 상태를 또 한번 묘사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삼 장 이십일 절과 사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삼 장 일 절에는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보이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삼 장 이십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으로 자기를 나타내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사 장 일 절에는 여호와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였다. 이 사무엘의 등장과 그리고 엘리의 상황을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였다라고 이야기했지만, 희귀했다라고 하는 말은 그 말이 없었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사람이 희귀했다라고 하는 표현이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모스 선지자의 경우에도 이런 말씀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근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없었던 것이 아니에요. 말씀을 전할 사람, 때로는 말씀을 들을 사람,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표현이 맞겠습니다. 말씀이 문제가 아니라 듣는 사람이 문제인 것이죠. 홍수에 마실 물이 없다라고 하는 표현처럼 늘 하나님은 거기 계시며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거기 계시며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사람이 있는가 하는 질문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에는 얼마나 많은 말씀이 있습니까? 유튜브를 통하여 수많은 훌륭한 성경 가르침과 설교들이 있습니다. 오늘날에 얼마나 많은 영적 프로그램들이 있습니까? 뭐 각 교회마다 뭐 제자 훈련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시행하지 않는 교회가 없을 정도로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씀이 많은 시대, 엘리 시대도 그랬고 늘 시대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이 희귀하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말씀이 희귀하다는 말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 갔다라고 하는 표현을 통하여 그 당시의 영적 상태를 진단하고 있습니다. 엘리와 사무엘 시대는 그 사사시대의 마지막입니다. 사사시대의 마지막에 사사기에도 그렇게 표현했지만 자기 소견대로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가 아니라 내 좋은 대로, 내 편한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그들은 듣고 생각하고 말하는 시대였습니다. 여기서 끝이라면 절망적이겠지만 사무엘상 삼 장 삼 절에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라는 말로 또 다른 희망과 또 한 사람을 등장시킵니다. 이 말씀은 이사야 사십이 장 삼 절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라고 하는 이 말씀. 그러니까 또 다른 이 절망 가운데 희망을 하나님께서 발견하게 하십니다.
새번역 성경에는 이 삼 장 삼 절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주님의 성전에서 잠자리에 누워 있었다. 이른 새벽, 하나님의 등불이 아직 환하게 밝혀져 있을 때에 사무엘아 사무엘아 라고 하나님께서 어, 부르시는 음성이 들립니다. 사무엘은 성소에서 잠을 자고 있었고 엘리는 자기 처소에서 잠을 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돌아가며 성전에서, 특별히 성소에서 그 등불을 지키게 되어 있는데 아마 이때가 사무엘의 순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무엘은 늘 성소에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엘리는 성소에서 살지 않았기 때문에, 자지 않았기 때문에 듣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저 그 순서가 되었을 때에 사무엘이 성소에서 잠을 잤다는 것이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사무엘아 사무엘아 라고 네 번이나 부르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무엘은 그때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라는 소리가 들릴 때마다 엘리에게 갔어요. 부르셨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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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이나 엘리는 너를 부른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어, 그때에 엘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일 수도 있겠다 생각하여 다시 부르거든 하나님의 음성이니 이렇게 이렇게 하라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네 번째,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그리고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사무엘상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은 이런 내용으로 사무엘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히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미 사무엘상 이 장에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엘리에게 경고한 내용입니다. 이는 그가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엘리의 집을 저주하겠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이 어린 사무엘에게는 굉장히 부담이었어요. 그것도 그 당시에 영적 지도자인 엘리의 집안이 망한다는 그 사실을 들은 것 자체가 사무엘에게는 너무나 부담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가 눈치가 없었겠어요? 하나님이 자기를 안 부르고 사무엘에게 부른 것, 사무엘을 부른 것, 그것도 네 번이나 부른 것은 뭔가 있겠다라고 하는 눈치는 그 정도는 엘리에게도 있었던 것입니다. 사무엘은 그 말을 하고 싶지 않았지만 그 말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주의 이야기를 사무엘을 통하여 엘리는 듣게 됩니다. 부조와 선지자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다른 경고가 엘리의 집에 주어져야 했다. 또 다른 경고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경고를 대제사장과 그 아들에게 직접 전하실 수 없으셨다. 왜냐하면요, 그들의 죄가 빽빽한 구름처럼 당신의 거룩한 성령의 임재를 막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러 방편으로 엘리와 그 아들들에게 이미 그 죄에 대하여 이야기하시고 양심에 호소하시고 사람들로 하여금 이야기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직접 등장한 사무엘상 이 장을 보면 엘리에게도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더 이상 그들이 성령을 거역하는, 더 이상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 마음 가운데 없었기 때문에 이야기해도 듣지 않기에 어린 사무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사무엘의 말을 들은 엘리의 반응이 참 재미있습니다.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엘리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엘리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엘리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여러분, 엘리의 이 반응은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여호와시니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다. 엘리의 반응을 보면서 믿음이 좋다라고 생각했다면 오산입니다. 이런 거예요. 엘리는 여호와가 전에도 나에게 이런 말을 누군가를 통하여 했어, 들었어. 그리고 오늘 다시 너를 통하여 나에, 나에게 또다시 말씀하셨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이다. 엘리의 이 반응이 어떤 것인가 하면요, 부조와 선지자 백팔십일 쪽에는 엘리의 상태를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는 참된 회개의 열매를 나타내지 않았다. 그는 자기의 죄를 자복하였으나 그 죄를 포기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자복이라는 말과 포기하지 않았다, 회개하지 않았다라는 말이 나와요. 자복이라고 하는 말은 고백하다, 동의하다, 약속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내 아들이 죄를 지었습니다. 맞습니다. 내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잘못을 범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거기까지는 엘리가 동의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지요. 제가 하나님께 큰 죄를 지었지요. 그런데 그 부조와 선지자에는 그 죄를 포기하진 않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백이라고 하는 말은 마음으로든지 혹은 내 입술로 말하는 고백이에요. 고백하는 것으로 끝나면 됩니까? 회개라고 하는 것은 행동의 전환이에요. 방향의 전환인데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죄를, 내가 죄를 지었고 잘못을 했고 그렇게 시인합니다. 그런데 엘리는 그러나 하나님, 저는 그냥 이렇게 살래요. 하나님, 제가 마음이 답답하고 너무 정말 죄송스러운데 근데 제가 어떻게 해요? 제가 이런 것을 그냥 여기서 이러고 살래요 라고 하는 거기에 머문 거예요. 회개하진 않았다는 말입니다. 엘리는 죽을 것이라는 말을 들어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지. 여러분, 이가, 이 말은 뭔가 하면 그냥 자포자기한 거예요. 사실 히스기야 같았다면 사생결단하고 한 번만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한 번만 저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다시는 하나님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목숨을 내어놓고 기도하는 그런 열정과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하는 회개가 지금 엘리에게는 없어요. 뭐 그러시겠지. 그래, 내가 잘못한 거 나도 아는데 그래, 하나님께서 선하신 뜻대로 하시겠지. 엘리는 지금 자포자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너는 죽는다, 너는 절대로 너는 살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했지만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회개하고 자복하고 돌아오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구하는 사람들을 건져준 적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많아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멸하겠다라고 출애굽하는 광야에서 말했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했어요? 살려줬어요. 회개하고 자복할 때 말입니다. 근데 엘리의 반응은 시큰둥합니다. 믿음이 좋은 것이 아니라 무기력하고 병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그렇지, 내가 잘못했지, 부족하지, 음, 그렇지, 그래, 참 내가 잘못했네. 거기서 멈추면 그냥 자백은 하는 건데 거기서 우리가 엘리처럼 죄를 포기하지 않았다, 회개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우리도 똑같이 에이, 뭐 될 대로 되겠지라고 하는 이런 무기력함에 빠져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죽으라면 죽어야죠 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벌하면 벌 받아야죠 라고 하는 말은 무감각에서 나온 말들입니다. 이것은 믿음이 있는 말이 아니라 체념이나 설마라고 하는 의심 가운데서 비롯된 말입니다. 엘리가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은 선하시니 선한 대로 할지어다 라고 하는 그 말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인도함을 믿고 받아들이고 그렇게 살겠다라고 하는 결심이 아니라 자기의 것을 놓지 않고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아들들이 그렇게 사는데 어떻게 하라고요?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이렇게 살아왔는데 지금 저보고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 저는 그냥 저대로 살래요. 자기 것을 놓지 않고 살아가려는 모습, 사생결단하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돌아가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무기력한 채로 그냥 앉은 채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자포자기하는 엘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따지고 보면 엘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엘리는 무능력한 사람일 수는 있지만 어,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냥 나이 많고 힘이 없어서 또 자식들이 말을 듣지 않는 그 정도. 어, 때로는 어떤 여인이 한나가 기도할 때 그것이 술 취한 여인인지 기도하고 있는 것인지를 판단할 수 없는 센스가 없는 그런 사람 혹은 무정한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데 그는 나쁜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사무엘상 이 장 이십구 절에는 엘리의 문제는 아들을 중히 여겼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라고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결국은 하나님은 아들들을 쳐요. 죽입니다. 어떻게 하나님보다 엘리가 아들들을 더 중히 여겼을까? 근데 저는 다시 이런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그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정말 엘리가 아들들을 사랑했을까? 그러니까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없지만 그 순간까지 아들을 포기하지 않고 아들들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된 것입니다. 엘리의 두 아들들은 온갖 문란한 짓을 다 하고 제사장들이 먹어야 하는 요제와 거제 외에는 먹지 못하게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다른 제물에 손을 대고 내장의 기름을 빼서 숯불고기를 먹기 위해서 엘리는, 엘리 아들들은 경고를 가볍게 여기고, 그리고 아버지가 아무리 야단치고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해도 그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막지 않은 이유가 엘리가 아들들을 더 중히 여겼다는 말씀일까? 말씀을 보면 엘리의 문제는 그 아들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을 막을 수가 없어서 방치한 것이 아니라 아들들을 중히 여겼다는 말은 그 아들들을 사랑하는 것조차도 이제는 좀 포기한 것이 아닌가. 그냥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그 아들들을 사랑하는 것이 그 아들을 말리고 그 아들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고 그 아들들로 하여금 다시 돌아오게 해야 되는데 자기 자신도 하나님 앞에서 바로 살지 않기 때문에 그냥 아들들도 포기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된 것이죠. 아버지가 아들들을 죽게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것은 엘리의 무기력한 문제였습니다. 그는 무능력한 제사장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무능한 제사장의 무능함에 대해서는 책망하지 않습니다. 무능할 수 있어요. 사람들이 때로는 무능하지만 하나님께 사용하는 경우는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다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니었어요. 무능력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무기력한 것은 하나님은 용서하지 못한 것 같아요. 요즘 사람들은 무능한 사람은 못 봐준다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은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분노하게 하는 것은 무능함이 아니라 무기력함이 아닐까. 선지자와 왕 삼백이십육 쪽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들로 범죄하게 하고 그들로 용서받기를 두려워하면서 무기력하고 소망 없는 상태로 그 죄악 중에 그대로 남아있게 하려는 것이 사단의 특별한 계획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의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로 더불어, 나로 더불어 화친하자라고 초청하신다. 그리스도 안에 모든 준비가 이루어졌고 모든 격려가 주어졌다. 여러분, 음, 말씀을 좀 정리하면서 사무엘에게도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엘리의 두 아들은 망나니였는데 사무엘의 두 아들은 어땠을까요? 사무엘의 두 아들도 망나니였어요. 똑같았습니다. 엘리의 두 아들들이 범했던 것과 비슷한 죄를 짓는 그런 사사들이었어요. 사무엘의 두 아들들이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 앞에서 큰 죄를 지었어요. 결국 사무엘의 두 아들들 때문에 백성들은 왕을 구합니다. 왕을 달라. 사무엘은 결국 은퇴하고요. 은퇴하면서 그는 무엇하기로 했냐면 제자들을 키우는 선지자 학교를 만들어서 제자들을 키우는 일에 열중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런 말을 하잖아요. 내가 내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결단코 범치 아니하리라.
사실 사무엘은 능력이 있는 선지자, 사사, 뭐 이렇게 제사장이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아요. 사무엘도 별 볼 일 없는, 능력 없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엘리와 다른 것이 하나 있었어요. 그 뭐냐면 죄를 지적했을 때, 자기 자식들을 지적할 때 굉장히 기분 나빠요. 스트레스 받아요. 그리고 그 사람을 꼴보기도 싫어요. 근데 엘리는 그 말을 뭐 그냥 듣질 않았어요. 아니면 그냥 흘려버렸어요. 근데 사무엘은 어떻게 했어요? 그 말을 들었죠. 그 아들들을 사사에게서 내려오게 했죠. 그리고 왕을 앉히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리고 그는 거기서 포기하지 않아요. 백성들을 위하여 내가 죽는 날까지 뭐 하지, 뭐 하는 것을 쉬지 않겠다고요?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겠다고요. 그리고 또 무엇 해요? 죽을 때까지 선지자 학교에서 선지자들을 기르는 그런 선생으로 끝까지 살아갑니다. 그는 무능력했을지라도 무기력하지는 않았습니다. 무기력하다는 것은 뭐냐면 내 마음이 굳어버린 상태예요. 하나님은 아이 사무엘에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뭐냐면 더 이상 엘리와 그 아들들은 하나님의 성령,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에게 말을 해도 듣지 않는 상태가 되어버린 상태였기 때문에 아이에게 이야기한 것이었습니다. 무기력함. 여러분, 오늘 우리 이 시대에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이 있다면 이 무기력함이 아닐까요? 내가 다 알지. 엘리도 엘리의 두 아들들도 최고의 제사법과 최고의 예배 방법과 그리고 모든 것들을 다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교회 생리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누구의 말이 희귀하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요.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의 말은 듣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귓등에도 들리지 않아요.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고 앉아 있는데 제사에는 관심이 없고 제밥에만 관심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 점점 이 무기력함이 그들로 하여금 뭐하게 했어요? 마음을 굳어지게 했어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이런 무기력함에서 탈출하는 것, 무기력함을 무기력하게 하는 것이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굳어져 버렸다면 오늘 누군가가 우리에게 어떤 말을 할 때에 그 말씀을 듣고도 내 마음이 무감각하다, 무감각, 무감각하다면 다시 한번 우리가 영적인 일에 둔해지지 않기 위하여 하나님의 음성과 부르심과 인도하심에 제대로 반응할 수 있는 영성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하여, 병들거나 시들지 않기 위하여 깨어 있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합니다.